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천십사 년 사월 십오일 화요일 뉴스독립군 데일리 고발뉴스입니다. 김재철 사장이 물러간 MBC, 김재철 씨가 회장으로 부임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그도 그런 게 김재철 사장 당시에 임원들이 한 계급씩 승진해 그대로 돌아왔기 때문인데요. 김재철 회장 체제, 이전보다 더 심하다는 평가입니다. 파업 당시 시용기자 수십 명을 채용해 공영방송을 망가뜨리더니 이제는 보도국의 허리라고 할 수 있는 데스크급 차장 기자들을 무더기로 채용한다고 합니다. 파업했던 기자들은 아예 데스크로 이 중간 간부로 못 들어오게 막겠다는 건데요. 이 엠비씨의 추락, 아, 그 끝은 어딜지 독재 치하가 아니라 흡사 일제 치하를 방불케 한다는 탄식이 나올 정도네요. 이럴 때일수록 뉴스독립군 고발뉴스 더욱 당당하게 출발하겠습니다.